자, 봅시다. 자, 이거 보면 수열의 형태를 바라봐야 되겠죠? 규칙을 찾을 수도 있고 일반항식 자체를 뭐 이제 세운다기보다는 어떤 규칙을 찾을 수도 있고, 지금 딱 생긴 모양을 봤을 땐 여기 짝수항만 나오고 홀수항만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됐나요?
네.
오늘 수열 문제는 뭐 이제 처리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까 많이 어려워하긴 하는데 한번 도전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짝수항만 나오고 홀수항만 나오니까 이렇게 저는 63개의 항을 일일이 다 구하는 게 아니라 <laughs> 어떤 분류를 좀 하기를 원해야 되겠죠?
네.
짝수 번째 항이랑 홀수 번째 항이랑. 그럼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 A1부터 A63이라는 것은 A1, A2, A3, A4 쭉쭉쭉 A61, A62 여기까지 딱 개수가 같지?
네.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다 31개 아니가. 그러다가 A62 이렇게 A63 이렇게 끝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 그럼 분류는 어떻게 했어? 홀수 번째 항이랑 짝수 번째 항이랑 이렇게 분류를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뭐 홀수항부터 볼게요. 여기서 뭐부터 넣는 겁니까? N에 1부터 넣으면 A3부터 나오지? A3이면 2A1 플러스 1이고 맞나?
네.
A5 넣으면 N에 2 넣으면 2A2 플러스 1이고 A7이면 2A3 플러스 1이고 그럼 어디까지 가야 되냐? A63까지 가야 되거든. 그럼 N에다가 31을 넣죠. 31을 넣으면 2A31 더하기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A3부터 요렇게 이게 규칙 있죠. 이제 모이는 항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이걸 다 더하는 거니까요. 2에다가 A1부터 A31까지 순서대로, 그 다음에 이 항의 개수는 몇이냐? 31개죠. 그래서 1이라는 게 31개 있어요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 같은 경우는 A1 한 개가 있고 2A1, A2 쭉쭉쭉 A31 다음 플러스 31로 바뀌는 규칙이다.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다시 이걸로 찾아야겠죠. N에 1을 넣는다라고 하면은 A2는 A1 빼기 1, A4 더하기 A2는 A2 빼기 1 이런 식으로 찾아지겠네. 그럼 n에다가 31을 넣으면 62는 A31 빼기 1이다라는 것. 이해갔나요?
네.
얘도 31까지 넣네. 그럼 이걸 다 더한 게 요거죠, 그쵸? 그럼 다 더한다고 치면 요놈은 어떻게 바뀌냐? 얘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쭉쭉쭉 A31 그 다음 빼기 31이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오호라. 그렇다면 이거 지워야지.
맞지?
네.
우와, 신기하네. 그 다음 요거랑 요거랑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얘가 최초로 질문한 놈은 A1 더하기 3에다가 A1, A2 이렇게 쭉쭉쭉 더해지는 형태가 되겠구나. 여기까지는 조금 오래 걸렸네요. 근데 그 다음 계속 반복해야 될 것 같은데 다행인 건 항이 63개에서 31개로 바뀌었어요.
네.
그럼 또 한 번 할 수도 있겠죠. 그쵸? 뭔가 뭐 보이긴 하다. 그치? 얘는 A1 더하기 A2, A3, A4, 그 다음에 A29, A30 여기까지 15개 항이고 A31까지 항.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홀수를 봅니다. 자, 보면 이제는 좀 빠르게 할 겁니다. 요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처리가 되냐? 여기에서 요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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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잘라야겠지. 15를 넣으면 A31은 2A15 더하기 1까지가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딱 더해주면 되는 거거든. A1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A3부터 A31까지 항입니다. 합입니다. 그럼 이거는 또 두 배에다가 A1부터 어디까지? A15까지. 그 다음에 플러스 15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해 갔나요?
네.
자, 그 다음 요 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놈도 처리를 하면 여기는 A30까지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15 빼기 1이다. 그럼 이것도 A1, A2 쭉쭉쭉 A15까지 그리고 빼기 15다라는 거. 자, 그러면 난 여기 괄호 안에서 일어난 일이 플러스 15 마이너스 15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또 요거랑 같습니다. 그리고 A1은 계속 남아있고요. 그러면 A1 더하기 또 3배에다가 A1, A2 쭉쭉쭉 A15 이렇게 바뀌겠네요. 근데 다시 한 번 더 괄호 안에서만 일어났었으니까 전체적으로 다시 해주면 이게 A1 더하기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4A1이 될 것이고 이거는 9 다시 한번 A1, A2 쭉쭉쭉 A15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이해 갔나요? 또 무한 반복인가? 모르겠네요. 답지랑 좀 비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같은 경우는 A1, A2, A3, A4, A13, A15, A14 이렇게까지. 그럼 더 빠르게 해볼까? 얘는 13까지가 남았지? N에 뭐부터 넣는 거야? N에 1부터 넣어서 여기까지 다 해가지고 요 항에다가 N에 1부터 넣어서 6까지 넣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럼 두 배에다가 A1, A2 쭉쭉쭉 A6까지. 그 다음 마이너스 6이, 플러스 6이 될 것이고, 그 다음 얘도 왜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좀 미안하다. 7까지 좀 미안하다. 뭐냐? 저 왜 빼는데? A15까지잖아요. 맞죠? 그래서 7개 넣는 거 맞습니까? 맞죠?
아유, 힘들어라. 7부터 7까지 넣는 거 맞죠? n에다 7까지 넣은 거. 그 다음 여기도 n에 1부터 7까지 넣으면 요 놈은 어떻게 바뀌니? A1, A2 쭉쭉쭉 A7 그 다음에 빼기 7 딱딱 또 지워지고 그러면은 또 3배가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아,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것만 딱 처리된 거지 않습니까? 요 안에서 맞지? 이게 3, 3배랑 요거 하나로 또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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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러니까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네모 박스가 요렇게 처리가 된 거야. 그치? 그럼 A1이 또 남으니까 또 계산해서 13A1 플러스 이제는 27이 되겠죠.
네.
A1, A2 쭉쭉쭉 A7 됐나요? 자, 그럼 이것도 빨리 분리합시다. A1, A3, A5, A7 요 놈은 어떻게? 2, A1, A2, A3 플러스 3. 그 다음 짝수항 A2, A4, A6 요 놈은 A1, A2, A3 요 놈의 빼기 3 딱딱 지워주고, 그럼 여기는 다시 요것만 다시 3, A1, A2, A3로 바뀐 것이고, 요 놈 또 남았으니까 얘는 가면 27배 총 40A1에다가 그 다음에 81A1, A2, A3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제 그만할란다. 됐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항의 개수 줄여나가는 그런 목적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A1의 값과 A2의 값과 A3의 값만 그냥 구하러 갈 건데요. A1만 구해도 괜찮아요. 난 귀찮아서 여기서 멈춘 겁니다. 뭐 참고로 더 해준다라고 하면 얘는 A1 더하기 A1 빼기 1과 같고 요는 2A1 빼기 플러스 1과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뭐 지워줄까? 한 김에. 그럼 총 몇? 4A1 아이가?
네.
A1만 찾으면 되는 거 맞지? 그래서 A1 찾으러 갑니다. 이걸 이용해서. 자, 이거는 n에다가 10 넣습니다. n에 10 넣어주면 A20은 A10 빼기 1. 그래서 A10은 2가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기다가 n에 5 넣습니다. A10은 A5 빼기 1. 얘가 그래서 A5는 3입니다. 그 다음 또 여기에다 이제 2를 넣으러 갑니다. 2를 넣으면 A5는 2A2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A2는 다시 1이 됩니다. 됐나요? 다시 한번 여기 1 넣으러 갑니다. A2는 A1 빼기 1이라서 A1은 결국 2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80입니다. 그 다음 여기 4A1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건 8입니다. 8 곱하기 요 놈은 648이 되겠죠? 여기서 80을 더 더하면 728이 최종답이 되는 겁니다.